안녕하세요, 헤르소나입니다. 관리받으러 샵에 다녀와도 다녀온 날에만 스타일이 잡혀있고 내가 손질하면 그렇게 되지도 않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사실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웬만큼 내가 전에 머리 손질을 해봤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스타일을 혼자 잡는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이 머리 스타일 잡는데 몇 분이나 걸릴 것 같으세요? 생각보다는 간단하게 잡고 있는데요. 한 십 분 내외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머리를 쉽고 빠르게 만들어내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제품을 세척한 상태부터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이 롤 브러쉬하고 드라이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 사실 집에 롤빗이 없으신 분들은 이 롤빗 말고 다른 브러쉬 종류를 이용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방법은 전혀 어려울 게 없고요. 딱 세 단계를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일 단계는 앞머리를 올리고, 이 단계 앞머리를 올린 상태에서 옆뒷머리를 말려주시고, 삼 단계는 올린 앞머리를 가운데로 모아줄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바로 일 단계부터 보여드릴게요. 앞머리를 우선 올려줄게요. 롤빗을 앞머리에 대고 그냥 펴주듯이 힘을 살짝 주고 드라이로 올려줄 거예요. 자, 롤빗을 앞에 대고 드라이로 올려줄게요. 수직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가운데, 가운데를 이렇게 올려서 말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말려주셨으면 모양이 조금 웃길 거예요, 처음엔. 제가 이 일 단계를 왜 하냐, 가발은 머리카락이 쏟아지고 주저앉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제품을 세척한 상태에서 수분감이 있을 때 머리카락이 주저앉고 쏟아지지 않도록 열을 주고 식히면서 앞머리의 볼륨감을 과하게 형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 단계를 마치고 나면 앞머리가 부하게 떠 있을 건데 아주 잘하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단계 나머지 옆뒷머리를 말려줄 건데, 나머지 머리를 말릴 때는 내 두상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앞통수가 이렇게 누워있고 위통수가 솟아있고 뒤통수도 죽어있어요. 그리고 옆통수는 나와있는 최악의 조건이죠. 자, 그러면 옆뒷머리를 말려줄 때 이 윗머리까지 말릴 텐데, 저는 이 앞통수가 죽어있기 때문에 앞통수를 뒤로 볼륨감을 주면서 말려줄 거고, 옆통수는 그냥 자연스럽게 죽이면서 말려줄 거예요. 뒤통수는 그냥 털어서 말려줄게요. 자, 그럼 이 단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깜빡하고 가르마를 타놓은 상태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젖은 상태에서 일 단계 진행하기 전에 가르마를 먼저 손으로 나눠주세요. 손으로 나누는 이유는 빗으로 나누는 것보다 좀 더 자연스럽고 가르마가 너무 보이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손으로 갈라주면서 가르마를 타주시면 돼요. 저는 오늘 육 대 사 스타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르마를 나눠줄게요.
자, 그 보시다시피 가르마가 이렇게 빗으로 나누는 것보다 좀 지그재그로 타지죠. 이 상태에서 머리를 말렸을 때 좀 더 자연스러운 가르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단계 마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단계까지 진행을 하셨으면 어느 정도 틀이 나와 있을 거예요. 앞머리는 서 있고 옆뒷머리는 말라 있겠죠. 지금 가지고 계신 가발이 커트가 잘 돼 있다면 이렇게 앞머리 세운 상태로 옆뒷머리를 대충 말려주시기만 해도 틀이 잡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삼 단계 앞머리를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앞머리를 모으실 때는 지금 가르마 타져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중심으로 좌우로 나눠줄 건데요. 이 넓은 부분 먼저 저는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넓은 부분을 어떻게 모으냐, 제가 지금 여기 검지손가락을 대고 있죠? 검지손가락을 하나를 대셔도 되고 검지하고 중지손가락을 대시고 나머지 두 손가락으로 앞머리를 모아주셔도 돼요. 자, 모을 때는 확실하게 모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모은 상태로 열을 줄 건데 열을 준 만큼 이 상태로 똑같이 나오지 않거든요. 내가 이렇게 모았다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좀 덜 나올 거예요. 저는 검지와 중지로 어느 정도 모아서 말려주다가 마지막에 한 번 더 검지만 둔 상태에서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모으면서 눌러주고 열을 주고 마무리를 짓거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이 육 대 사니까 이 넓은 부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설명드린 것처럼 검지와 중지를 대고 나머지 두 손가락으로 앞머리를 밀어줄게요. 과하게 밀어줄게요. 그리고 드라이기는 세로로 이렇게 놓으신 채로 이 부분만 열을 줄 거예요. 이렇게 넓은 부분으로 열을 주게 되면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까지 열이 가기 때문인데요. 약한 바람으로 해서 두 개로 잡고 두 개로 모아줄게요. 열을 주고 식히고, 열을 주고 식히고, 이 부분에서 무조건 과하게 밀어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잡고 밀고 열을 주고 식히고. 자, 이렇게 나올 텐데요. 이 상태에서 열이 남아있을 때 뒤로 한번 넘겨주세요. 뒤로 한번 넘겨주고, 그럼 뒤로 넘겨주면 이 부분이 좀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잡고 밀어주세요. 다시 한번. 그리고 열을 한 번 더 주세요. 그리고 식혀줄게요. 그리고 한번 보고 다시 한번 더 넘겨주고 밀고, 이렇게 밀고, 그럼 이렇게 나오겠죠? 밀고 열을 줄게요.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볼륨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열을 먹고 이 상태에서 식으면서 모양이 굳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할 때마다 머리를 한번 쓸어 넘겨주세요. 그러면 잔열로 머리가 좀 더 자연스럽게 세팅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뒤로 넘겨주세요. 자, 여기서 어느 정도 됐으면 무조건 여기서 완벽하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좁은 부분의 가르마, 이 부분도 우선 진행을 해볼게요. 똑같이 두 손가락으로 잡고 너무 위로 이렇게 눕혀서 잡으시면 안 되고요. 살짝 이 정도 각도로 조금 손가락이 앞으로 쏟아진 상태에서 당겨 주셔야 돼요. 자, 두 손가락으로 모으고 두 손가락으로 밀어주고 이 상태에서 세로로 열을 줄게요. 약한 바람으로 열을 주고 식히고 과하게 모아주세요. 열을 주고 식히고 과하게 밀어주세요. 열을 주고 식히고. 자, 그러고 나면 이런 식으로 스타일이 나와 있죠. 이 상태에서 또 똑같이 손바닥으로 끝을 잡고 앞으로 밀어주시고 또 열을 줄게요. 자, 이렇게 열을 주고 식혀준 다음에 한번 쓸어 넘겨주면 쓸어 넘겨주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정돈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제품 하나 안 발랐는데도 이렇게 스타일이 나오죠. 자, 앞머리를 좀 모으고 싶은 분들은 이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살짝살짝 빼주면서 모아주시고요. 자, 이쪽도 똑같이 드라이를 해놓았죠? 여기서 마무리 정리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를 할 때는 빗을 사용하지 마시고 브러쉬도 사용하지 마시고 손으로, 손으로 해주셔야 좀 더 자연스럽고 가벼운 스타일이 나와요. 제가 지금 제품도 안 바른 상태에서 이 정도 스타일이 나왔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이 돼요. 자, 다시 세 단계를 요약을 해드리자면 앞머리를 롤빗을 통해서 세워서 말려주신 다음 그 다음 이 단계 앞머리가 말랐으니 옆뒷머리를 마저 말려주세요. 말릴 때 포인트는 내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은 자연스럽게 눌러주면서 말리고 들어간 부분은 특히 앞통수, 앞통수가 좀 누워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세우면서 열을 주면 좀 가발에 숨이 죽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뒤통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 선생님이 볼륨감을 만들어 주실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단계까지 마쳤으면 어느 정도 틀이 나왔을 텐데 거기서부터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가르마 부분 잡고 나머지 두 손가락으로 살짝 앞으로 밀어주면서 열주고 식히고 열주고 식히고, 이쪽도 두 손가락 잡고 열주고 식히고 열주고 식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바닥으로 또 당겨주고 열주고 식히고 당겨주면서 열주고 식히고, 이렇게만 하시면 집에서도, 이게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도 이렇게 빠르게 했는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 영상 보시면서 정말 몇 번만 따라해도 숙달이 돼서 나중에는 오 분 이내면 이 정도 스타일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스타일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요. 여기 비밀은 커트가 잘 되어 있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제가 집에서 똑같이 따라해봤는데 이렇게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가발에 이 머리카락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커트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가발이 물론 인모로 제작되었다 한들 결국 사람 머리카락을 매듭지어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실제 사람 머리와 다르게 모발의 흐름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뚝뚝 떨어지는데 이거를 커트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진짜 사람 머리처럼 머리카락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고객님께서 집에 가셔서도 혼자 스타일링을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디자이너의 역량이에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처음 따라해보면 생각보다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누구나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잖아요. 집에서 샴푸하고 아침마다 몇 번 나가기 전에 연습을 해보시면 금방 숙달 되실 거예요. 요즘 이 가르마 스타일이 진짜 유행을 엄청나게 타고 있죠. 그래서 많은 가발러분들이 이렇게 트렌디하고 멋있는 스타일을 좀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어요. 아, 그리고 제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어요. 영상에서는 저희 헤르소나가 어떤 식으로 고객님께 제품을 제작해드리는지 그 과정과 감동적인 스토리가 담겨 있으니 영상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주제로 또 돌아올 테니 제 채널 너무 작아서 다시 찾기가 힘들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에 다시 오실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